갑자기 여장을 시켜달라고 집에 찾아왔어요.
Let's go!
머리를 이마까지 해야 되니까. 왜 자른 거야? <laughs> 피부 결이 좋아 보이고 이런 건 상관이 없어. 하얘지고 커버 잘 되면 장땡이더라.
이거 하던데.
중국 화장품을 가지고 있어요. 중국에서 사온.
오!
<laughs> 그지?
오!
눈을 크게 해야 되니까. 자, 눈 위로 뜨시고. 약간 지몽인데 이거? 근데 메이크업샵에서 이렇게 했다가 자, 살짝 위에 보시고 인중 당겨보세요? 이럴 순 없잖아. <laughs> 이럴 순 없잖아. 컬러로. 난 지금 약간 색칠 공부하는 느낌. 근데 지금 좀 괜찮지 않아? 이제 펜슬로.
뭐야 이거? 뭐야? <laughs>
속눈썹이 진짜 진짜 중요해.
괜히 속눈썹 연장하는 이유가 있구나.
그래.
아니 뭐 중국 세트야 오늘.
이제 이걸 자연스럽게 좀 선을 풀어야 돼. 여기다 내가 구라를 그려줄게.
오, 확실히
나 봐봐. 어차피 근데 머리 가려질 거긴 한데 근데 진짜 중요한 게 있더라고. 목까지 퍼해야 돼.
<laughs> 아줌마 같아. 저 이쁜 거 같아 기집애.
그지? <laughs>
오, 짜증나. 너 패션 난 걔 아니야? <laughs> 짜증나.
창조 창조! <laughs> 망에 가발을 쓸 시간입니다.
좋아요.
아, 손이 너무 남자야. 제가 손이 너무 남자.
손이 너무 남자야. 아니 이게 말이 됨?